자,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에, 시간입니다. 코로나 재확산으로 힘들어진 아, 전통시장 중소상인과 함께 또 추석을 앞두고 대면 장보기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았죠. 에, 또 거기다가 올해는 가족과의 모임을 지양하는 분위기라 전통시장 분위기가 예년 같지 않았을 텐데요. 이와 관련해서 이손희 인천상인연합회 이사 겸 계양산 전통시장 상인회 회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어, 이손희 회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.
아, 그나저나 회장님, 아, 이 코로나십구라는 악재 탓에 그 전통시장 형편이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거든요.
예, 예. 예.
예, 요즘 그 좀 시장 분위기가 좀 어떤가요?
아, 우리 지금 전통시장은요, 어, 그래도 아마 이 전통시장 밖 일반 소상공인들보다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예, 그러나, 예, 그러나 이 전체적인 활성도는, 어, 코로나 이전보다는 훨씬 낮아진 것 같고요.
어, 다행이네요. 예. 아, 그렇죠.
어, 또한 업종에 따라 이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.
예. 음,
어, 정말 이 코로나가 빨리 퇴치를 돼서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, 정말.
네. 아니, 참 오늘이 또 추석인데, 추석 당일인데,
예, 예.
원래 이제 추석이라는 게 이제 그 명절이 장사하는 분들에게는 최대 대목이잖아요, 회장님.
그렇죠, 그렇죠.
참 그런데 이제 뭐 코로나 이전과 이후 말씀해 주셨지만은 지금 뭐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좀 여쭤보기 좀 죄송스럽지만은 장사가 그래도 좀 잘 되었습니까, 이번에?
<laughs>
그래도 조금
그, 저희도 이제, 어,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이 대목, 예, 고민을.
고민이요. 예, 예, 예.
왜냐면, 이 코로나 여파로 이 장사가 잘 될까 안 될까 이 걱정을 많이 했죠.
예.
근데 이게 전화위복이라 그럴까? 이 정부 방침에 따라서 이 고향 방문을 자제하는 바람에 이 고객님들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지 않으시고 어, 아마 집에서 명절을 보내시기 때문에 대목 장사는 아마 작년과 비슷했던 것 같아요.
음. 예. 예. 음. 아, 그래요?
예, <laughs> 그러면 이제
아, 그러면 어떻게 보면 또 다행이기도 한데.
그렇- 그렇죠, 이게.
<laughs> 예.
그런데 이제 또 장사를 하다 보니까 대량 구매하시는 고객들보다 이제 소매로 조금씩 구매해서 이제 조촐하게 명절을 치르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예, 예. 음, 예.
그래서 그런지 고객 수는 작년이나 이제 별반 차이는 없었는데 매출 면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것 같더라고요.
예.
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, 뭐.
아이고, 참, 뭐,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, 그래도 뭐, 이렇게 그 어려워진 형편에 아예 문을 이렇게 닫은, 이렇게 문을 닫은 상점들도 있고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또 이렇게 보면은 뭐 오전에만 장사를 하고 조기 마감을 하는 그런 상점들도 이게 또 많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지금 그러면은 좀 전체적으로 인천에 있는 시장들의 이렇게 상점들은 대부분 어떤 상황들인지 이걸 좀 여쭙겠습니다, 회장님.
그거, 이번 질문 같은 경우는요, 이게 아마 업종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예. 업종에 따라서.
예, 예, 예. 뭐 배달이 가능한 업종이나 뭐 테이크아웃을 주 목적으로 하는 업종들은 그나마 이렇게 괜찮은 편이에요.
음, 음, 예,
근데 이제 뭐 매장 내에서 식사를 한다거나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노래방이나 피씨방 같은 업종은 정말 힘들고 문 닫은 곳이 많은 거 많아요.
예,
보면 정말 저희 시장 내나 바로 옆 상가에도 그런 사장님들이 계십니다만 정말 얼굴 뵙기가 미안할 때도 있어요.
예, 예.
그분들한테.
아니, 그리고 우리 저 이손희 회장님, 그 대본에 없는 저 말씀인데, 저도 이렇게 배가 고플 때 이렇게 집에서 못 먹고 밖에서 식사할 때가 많아서 이렇게 나가 보면요, 요즘에는 어떤 어, 분위기냐면은 되게 유명한 식당들 있잖아요.
네. 예, 예. 예, 예. 어, 예, 그렇죠. 예, 예.
되게 유, 유명한 식당들은 더 사람들이 많아졌고요.
예, 예, 맞아요.
오히려 이렇게 좀 자그마한 식당들은 아예 손님이 없고, 어, 그래서 어, 되게 좀 희한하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
네. 음, 그래요. 예.
예, 이거 코로나 때문에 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할 텐데 오히려 되게 유명하고 큰 식당들은 더 사람들이 어, 손님들이 좀 많이 오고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.
네. 그게, 그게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요즘은 동선을 잘 안 바꿔요.
아, 정말 변화를 잘 안 준다는 얘기죠.
자기 동선을. 예, 그러니까 가던 곳만 가요.
예.
저도 그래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거기가 좀 안 자는 것도 같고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가는 데만 가요.
<laughs> 아니, 예. 그리고 저 우리 저 이 회장님, 그 정부가 이번에 그 자영업자하고 이제 소상공인들한테 그 소상공인 새 희망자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지원을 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이 지원금이 그 주변 상인들에게 좀 도움이 좀 될 거라고 보십니까?
아, 아유, 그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
다행이네요.
사실 이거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장사가 잘 안 되잖아요.
예. 아휴, 안 되죠.
그러면 이제 자금이 부족해서 물건 구하기도 힘들고 뭐 이런 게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는데 그러나 이제 이 새희망자금 같은 걸 지원받아서 진짜 부족하지만 부족해요.
예. 예. 음.
부족하지만 그래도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고요.
네.
저 같은 경우도 대목전에 이제 물건을 구매하는데 저도 대목전에 받았어요, 이거를.
예, 예. 아, 아이고, 그러셨어요?
예, 이제 제 그 뭐냐 그 사업자 등록증 그 저 번호를 치면은 네,
예. 예, 예, 예. 그러니까 매출이 우리 저 회장님도 매출이 계속 떨어지셨었다라는 그 증거 자료가 있었네요.
예, 예. 그래서 이제 그걸 올려보니까 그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다는 그 답을 받았어요.
아, 그러셨구나. 예, 예. 아,
그래가지고 이제 신청을 했는데 금방 나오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로 물건도 구입을 하고 뭐 했는데 하여튼 큰 힘이 되었습니다.
예, 예. 그래도 좀, 음,
그러나 이제 이 자금 지원의 혜택을 또 보지 못하는 업종도 많아요.
그렇죠. 예.
예. 그런데 그분들도 같은 혜택을 누려서 다 같이 도움이 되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움도 있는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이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좀, 어, 말씀을 좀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 예.
예, 이 회장님.
예, 예.
조만간에 또, 어, 인천 그 상인분들 관련해서, 아, 또 연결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아, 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
자, 명절 잘 보내시고요, 회장님.
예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자, 지금까지 이손희 인천 상인연, 어, 상인연합회 이사 겸 계양산 전통시장 상인회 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